여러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다시 마가복음 일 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이십팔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찜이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가르치기를 시작하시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냐면은 정말 지금까지 들어오던 어떤 말씀과 달랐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들은 성경을 필사하는 자들이었어요. 성경학자들이었었어요. 성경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자들이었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똑똑한 바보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대해서 알기는 많이 아는 것 같은데, 박사님인 것 같은데 실제 그 말씀이 삶에 적용이 되어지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똑똑한 바보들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알긴 많이 알고 말은 많이 하는데 삶 속에서 어떤 말씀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런데 그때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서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면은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이 예수님을 몰랐던 것이 아니에요. 잘 알았어요. 예수님을 잘 아는데 귀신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예수님이 오셔서 상관이 있게 되어지면은 마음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십니까? 아니면 그 말씀이 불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 기쁨이고 평강이고 위안이 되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나를 보신다는 것이, 내 삶을 보고 계신다는 것이 너무 불편해서 상관없이 살기를 원하십니까? 상관없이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고 귀신이 주는 마음일 겁니다. 우리는 귀신들이 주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주기 위해서 오는 귀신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히려 쫓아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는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런 권리를 부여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권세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오늘도 그 권세를 사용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런데 내 안에 찾아오는 귀신들을 내어 쫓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귀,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실 때에 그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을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왔다. 나오기 싫은 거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역사하기 위해서 다가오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악한 영을 우리가 쫓아낼 때 이게 쉽게 나가지 않아요. 쉽게 떠나가려고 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명령하게 되어질 때 그 악한 영들이 여러분들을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가기 싫다고 버팅겨도 여러분 쫓아내셔야 돼요. 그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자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악한 영이 이끄는 대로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행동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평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오늘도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서 다가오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악한 귀신들을 다 쫓아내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병약한 곳으로부터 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